백내장 수술 전 꼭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상담사 송다혜입니다. 백내장이라는 안질환은 노화와 함께 거의 모든 분들에게 찾아오는 안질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육십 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백내장 진단을 받거나 백내장 수술을 한 친구, 지인들이 생겨나서 시야에 불편함이 생기면 나도 백내장인가? 수술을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백내장은 평균적으로 사십 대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진행이 한번 시작되면 중간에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고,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사십 대 초반부터 불편감을 느끼는 환자분들도 계십니다. 백내장 수술은 백내장으로 인해 불편함이 생기거나 그 불편함이 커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겼을 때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하지만 눈에 불편감이 느껴지는 것 때문에 백내장 수술을 바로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시력, 시야에 불편감이 생긴 것이 백내장 때문이 맞는 건지 꼭 정확한 검사와 진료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력과 시야에 불편감을 가져올 수 있는 원인은 아주 다양합니다. 특히 백내장이 발생되는 시기에는 다른 안질환의 발생 확률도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백내장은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안질환이기 때문에 사십 대 이상이라면 대부분의 환자들이 검사를 받았을 경우 백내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시력과 시야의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꼭 백내장은 아닐 수 있습니다. 각막 또는 망막, 시신경 등의 안질환이 발생하여 시력과 시야의 불편함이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진료와 검사를 통해서 진단받으셔야 됩니다. 이때에는 백내장 수술이 아닌 적합한 안질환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를 놓치고 백내장 수술을 한다면 불편함은 해결되지 않고 해결하지 못한 안질환은 치료 시기를 놓쳐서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검사 진료 후에 불편함이 느껴지는 이유가 백내장이 맞다면 백내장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백내장은 한번 발병하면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진행을 멈출 순 없고, 수술 시기를 놓치게 되면 수정체가 돌처럼 딱딱해져서 수술의 위험성을 증가시키고 수술이 아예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하여 실명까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함을 야기하는 다른 원인이 있는 건 아닌지, 다른 안질환이 있지는 않은지 꼼꼼하고 정밀한 검사와 안과 전문의의 진료를 통해 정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에스앤비안과에서는 칠십삼 가지 검사를 통하여 꼼꼼하고 정확하게 검사하고 안과 전문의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전 눈의 불편함이 발생한 다른 원인은 없는지 확인을 꼭 해봐야 된다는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